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동력전달장치 사 번 표제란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일 먼저 글꼴부터 만들어 주는데, 자, 에스티라는 명령을 이용을 해서 네, 새로 만들기를 해서 글꼴은 굴림으로 해주고요. 자, 그리고 글꼴은 굴림으로 바꿔줍니다. 자, 적용을 하고, 자, 그 다음에 layer 엘에이로 들어가서 네, 여기 텍스트라는 레이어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자, 그 다음에 사각형 알이씨 엔터 영 콤마 영 엔터 오구사 콤마 사이공이고요. 자, 에이 투 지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오구사 콤마 사이공이고, 그 다음에 offset 십 밀리미터만큼 안으로 집어넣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X로 터트린 다음에 자, offset 이십이 번, 그 다음에 육십일 번, 그 다음에 팔 밀리미터가 세 번입니다. 티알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여기다가 라인으로 대각선을 그려줍니다. 여기는 offset 백삼십이고요. 그 다음에 십오, 사십오, 이십, 십오입니다. 요 치수는 외울 필요가 없이 그 문제지에 보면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offset 팔 밀리미터만큼 세 번이고요. 그 다음에 부품 다섯 개를 표시할 거라서 다섯 줄을 더 올려줍니다. 자, 트림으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세 번째, 밑에서 세 번째 선 두 개를 잡아서 트림으로 정리를 하고 offset 이십오만큼을 띄워서 또 정리를 해줍니다. 자, 라인으로 대각선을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레이어를 네, 텍스트 레이어로 바꿔주고요. 자, 그 다음에 디티 엔터, 자리 맞추기 J 엔터, middle center 엠씨 엔터, 그리고 나서 여기 중간점을 찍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문자 높이 삼 점 오, 각도는 안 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일이라고 적고 엔터를 두 번 쳐주고요. 자, 그 다음에 카피 명령을 이용을 해서 네, 여기 대각선의 중간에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대각선은 지워주시고, 자, 카피 해서 여기 모서리를 잡아서 이렇게 여기도 대각선은 지워주시고, 자, 그 다음에 카피, 다시 카피 해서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여기는 과제명이라고 입력을 하고요. 자, 과제는 동력 전달장치 사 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각법이죠, 그죠? 그래서 삼각법이고 여기는 척도입니다. 그래서 척도는 엔에스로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품번, 여기는 품명, 그 다음에 재질, 그 다음에 수량, 비고고요. 자, 그 다음에 일 번 부품이 본체구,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으로 바꿔주고, 자, 일 번 부품이 본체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부품이 베어링 커버고요. 그 다음에 삼 번 부품이 V벨트 풀리고요.
그 다음에 사 번 부품이 축이고 오 번 부품이 spur gear고요. 자, 본체는 재질이 지씨 이오공, 커버도 마찬가지로 지씨 이오공이고요. 벨트 풀리도 마찬가지 지씨 이오공이고 축은 에스씨엠 사삼공, 그 다음에 spur gear는 에스씨 사팔공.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중량을 입력을 해야 돼서 자, Inventor를 실행을 하시고, 자, 조립품을 열어서 자, 여기 iProperties에서 네, 동력사 여기 제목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iProperties 물리적에서 업데이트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일 번 부품에서 iProperties로 가서 물리적에 가시면 여기 이백삼십삼 그램이라고 중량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를 기입을 해줄 겁니다. 이백삼십삼이고요. 자, 그래서 저는 엑셀을 이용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삼십삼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부품 커버는 iProperties에 가서 여기가 이십사 그램이고요. 그 다음에 삼 번 부품 풀리는 속성에 가시면 팔십오 그램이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축은 오십육 그램이고요. 그 다음에 오 번 기어는 어, 삼십구 그램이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칠 점 팔오를 곱해주고요. 이거 곱하기 칠 점 팔오를 곱해주고 그리고 채우기를 해줍니다. 쉼표 스타일을 눌러서 네, 정수로 만들어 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기입을 하시면 되겠죠. 천팔백이십구고 백팔십팔이고 그 다음에 육백육십칠이고 그 다음에 사백사십이고 삼백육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쪽에는 여기가 수험 번호죠, 그죠? 수험 번호고 여기가 성명, 그 다음에 감독 확인이고요. 자, 그 다음에 수험 번호는 여덟 자리로, 그 다음에 성명은 본인의 이름을 적어주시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시험 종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컨트롤 일을 눌러서 자, 여기 수험번호 여덟 자리가 여기 안 들어가져요. 그래서 여기 폭 비율을 영 점 팔오 정도로 해주시면 이렇게 수험번호가 들어가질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 있는 선들은 지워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력전달장치 사 번에 있는 네, 그 표제란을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